업비트 라인 차트로 보는 암호화폐 현 상황입니다. 아, 투자하시라거나 특정 종목을 홍보하는 영상이 아니고요. 개인적인 공부 자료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봉을 보면서 몇몇 종목의 반전 포인트가 나오고 있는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더리움부터 볼까요? 자, 일봉이고요. 일봉상으로는 지금 에, 파란 라인이죠. 보시다시피 절호의 매수 찬스가 아닌가. 이더리움. 자, 오백만 원 근처까지, 오백만 원 갔다가 이백삼십만 원대까지 밀렸는데, 에, 거기 일봉상 보시다시피 뭐가 있느냐, 스타트 라인이 있죠. 스타트 라인. 자, 거의 그 라인을 지금, 예, 발판 삼아서 반전을 시현하고 있는 이더리움. 자, 지금 비트코인 진영의 아, 위세가, 아, 그러니까 그 비중이 좀 줄어들고 전체 암호화폐 시총에서 아, 이더리움이 급격하게 세를 불려가고 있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에, 이더리움의 전망은 굉장히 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의 전망을 좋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웬 떡이야, 오백만 원 하던 게 이백삼십만 원 됐다고 슬퍼할 일이 아니고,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재매수, 저가 매수의 찬스가 다시 열렸다는 것을 일봉상 이백 라인 점프하는 이더리움을 보면서 알 수 있고요. 지금은 좀 저항을 받죠. 보시다시피 붉은 라인까지 머리가 붙었기 때문인데 이백칠십만 원. 주봉으로 보시면 차트는 굉장히 견조합니다. 아직 붉은 라인 위에서 놓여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앞전에 저 피크가 좀 볼썽사납긴 합니다만은 과연 저 피크 라인을 넘어서 천만 원 향해서 이더리움 다시 돌격을 할 수 있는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좋고요. 마찬가지죠. 이더리움이 그 라인에서 일시분기 위에 돌렸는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조금 더 강합니다. 사만 칠천 원대 있는데 저점이요. 지금은 좀 고점 저항을 받습니다. 육만 오천, 육만 육천 구간에서 보시다시피 일봉상 붉은 라인을 머리로 맞고 있습니다. 저 라인에는 매물이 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주봉으로도 한번 보시면 역시 앞전에 십오만 원 근처에 있는 고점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자, 어떻게 될까요? 자, 리플은 아직 힘을 못 씁니다. 아, 힘을 못 쓰는데 분명한 것은 주봉상 보시다시피 예, 붉은 라인에 근접해 있고 칠백칠십 원. 자, 저 정도에서는 뭐 글쎄요, 아, 파는 쪽보다는 어, 사서 들어오려는 세력이 더 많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앞전에도 시세가 나오는 삼백삼십 원 자리는 어김없이 주봉상 붉은 라인 근처. 자, 어떻게 될까요? 저거 깨고 내려옵니까? 아니면 다시 반등이 나옵니까? 중요한 자리가 지금 찍히고 있는 리플의 가격은 칠백칠십칠 원, 트리플 세븐이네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엔에프씨, Non-Fungible Token 위주로 테마가 형성돼서 오르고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엑시인피니티, 전날 찍어드렸던 엑시인피니티, 굉장한 기세로 올라오고 있죠. 어, 왁스 체인과 연계가 돼 있죠. 엑시인피니티. 자, 그래서, 어, 게임용, 게임용, 예, 암호화폐 특화가 되어 있는데, 단순히 게임만 즐기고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 어, 잘 키운 게임 캐릭터를 서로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마치 미술품 시장처럼요. 그렇죠. 진품, 진품 미술품은, 예, 가치가 점점 높아집니다. 예, 더더군다나, 예, 작가가 작고한 상태면, 그렇죠. 세상을 떠난 상태면 똑같은 물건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희소 가치가 점점 더해지는 것이죠. 어, 이 블록체인을 기반한 디지털 세상에서도 바로 그러한 현상이 벌어지는가 봐요. 엔에프티 토큰을 통해서 잘 키운 캐릭터, 아, <laughs> 그렇죠. 열 사업체 안 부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앞으로 그런 세상이 펼쳐질 것 같아요. 샌드박스도 비슷한 엔에프티 관련 토큰이죠. 게임 블록체인상에서 아, 디지털 자산을 생성하여 마켓플레이스에 올리고, 에, 그렇죠. 서로 사고팔고하고 다양한 서비스 경험을 즐깁니다. 자, 일봉상 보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돌리고 있죠. 자, 일봉상 드디어 붉은 라인을 돌파합니다. 이렇게요. 돌파하는 저 자리, 예, 매도세가 일단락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 엔에프티 영역에 속해 있는 디센트럴랜드, 디센트럴랜드죠. 여기 보면 대체 불가능 토큰, 연관 인덱스, 엔에프티죠. 엔에프티, Non-Fungible Token. 자, 게임 내에서 부동산을 사고 팔 수 있게 하는, 아, 게임머니 같은 성격인데, 예, 기존의 게임과는 좀 다르죠. 자, 디센트럴랜드. 자, 주봉상 보면 중요한 자리를 띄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자, 앞전에 이천 원 근처에서 천팔백 원대에서 볼성산업계 쌍봉이 그려졌는데 많이 밀렸습니다. 어디까지요? 예, 오백육십구 원까지 밀렸는데 거기가 일단락되는 저점 자리입니다.
주봉상 뭐가 있느냐? 스타트 라인이 있습니다. 시세가 시작되었던 오십 원대에서 시작되었던 붉은 라인이죠. 점프했던. 자, 거기까지 도로 밀렸는데, 아, 이거는, 에, 팔기보다는 다시금 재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일단 거기서 되돌리는 모습. 자, 그리고 여전히 강한 에이다. 아, 시장에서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굉장히 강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에이다이죠. 자, 붉은 라인은 주봉상 저 밑에 있고 내려올 생각이 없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일봉으로 보면, 예, 이렇게, 이렇게 파란 라인 한참 위에서 저점을 만들고 돌렸습니다. 에이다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요? 자, 온톨로지 가스도 주봉을 보면 비슷한 장면이 나오죠. 뛰는 자리, 스타트 라인이죠. 시세가 시작됐던 붉은 라인 근처, 이번에도 거기서 돌리죠. 디센트럴랜드처럼 육백오십 원에서 정확하게 외봉 아래를 향한 첫 번째 바닥을, 외봉이 아니고 첫 번째 바닥을 만들었죠. 네, 그래서 시장이 지금 이렇게 몇몇 코인들이, 엔진코인도 비슷할걸요? 예, 보시죠. 사천 원대 고점 만들고 밀렸는데, 예, 일단은 아, 밀만큼 밀었다. 아, 여기서 반등이 나옵니다. 천백육십 원. 반등이 약간 좀 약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몇몇 그 주요 거래량이 붙은 코인 위주로 일봉과 주봉을 보면서, 예, 단기 저점이 어디에 형성되는지 한번 가볍게 찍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